화이팅!
안녕하세요. 사 학년 임아리입니다. 제가 발표할 주제는 측정 올림 알아보기입니다. 올림 알아보기. 올림은 구하려는 자리의 아랫수에서 올림하여 나타내는 것입니다. 천팔백오십삼을 일의 자리에서 올림하여 나타내면 일의 자리 숫자 삼을 십의 자리로 올림하여 나타냅니다. 천팔백오십삼을 일의 자리에서 올림하면, 올림하면 천팔백육십입니다. 삼천오백팔십사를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십의 자리 숫자인 팔을 백의 자리까지 올림하여 나타냅니다. 삼천오백팔십사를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삼천육백입니다. 일의 자리에서 올림하여 삼십이 되는 수, 일의 자리에서 올림했을 때 삼십이 되려면 십의 자리 숫자가 이가 되어야 합니다. 십의 자리 숫자가 이인 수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입니다. 올림한 수 삼십도 포함입니다. 일 자리에서 올림하여 삼십이 되는 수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입니다. 아, 이십구, 삼십입니다. 올림 활용하기. 어느 가게에서 연필을 열 자루씩 묶어서 팝니다. 지연이네 반 학생 수는 사십, 마흔세 명에게 한 명씩 나누어 주려면 몇 묶음을 사야 합니까? 필요한 연필 수는 마흔세 자루, 사십삼 자루, 사십삼을 일의 자리에서 올림하면 오십 자루, 오십이 됩니다. 사야 할 연필 수는 오 묶음, 즉 오십 자루입니다. 어머니는 전가자, 전자상가에서 칠만 팔천 원짜리 선풍기를 사려고 합니다. 만 원짜리 지폐로만 계산하려면 만 원짜리 지폐는 모두 몇 장이 필요합니까? 라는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칠만 팔천 원을 올림하여 나타내면 팔만 원. 그래서 답은 모두 여덟 장입니다. 성우 어머니가 한 개에 팔천사백오십 원인 수박을 사려고 합니다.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지폐로 수박값을 내려면 얼마를 내야 합니까? 라는 문제도 마지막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팔천사백오십 원을 올림하면 구천 원으로 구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